안녕하세요. 저는 신예지입니다. 저는 오늘 가인미가 경락 관리에 대해서 혼자 질문하고 대답하는 식으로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보통 삼, 사 회차부터 효과가 보이기 시작하고 꾸준히 받으면 받을수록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전, 후 사진 보시면 확실히 달라졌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음식을 한쪽 턱으로만 씹어먹는 버릇이 있는, 있어가지고 약간 여기가 더 발달돼 있었는데 이쪽 턱으로만 씹어먹어서 이쪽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관리를 빡세게 해주셔가지고 안면 비대칭 맞추는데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저는 피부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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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민한 편이어서 관리해주시는 분들이 얼굴 봤을 때 아, 오늘 얼굴을, 얼굴을 만지면 안 되겠다 싶으신 날은 팩을 조금 하나를 더 해주신다거나 그날 그날 상태에 따라서 피지 녹이는 팩을 오늘 대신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유동적으로 많이 바뀌어서 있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하더라도 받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 턱이 살짝 갸름한 편인데 광대가 살짝 퍼져 있다고 해주셔서 광대를 엄청 막 빡세게 관리를 해주셨는데 그러고 나서 거울 보면 확실히 광대가 원래 이렇게 살짝 뒤쪽에 있었는데 앞쪽으로 모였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일단 주변 여자 친구들이 요새 뭐하냐, 관리 받냐, 관리 어디서 받냐 그런 말을 많이 물어가지고 또 많이 소개도 시켜주고 얼굴이 확실히 남들 눈에 보였을 때 달라졌다라는 거를 확실히 느끼게 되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저는 작은 얼굴 관리와 얼굴 비대칭 관리를 프리미엄으로 받았습니다. 가격 대비 되게 만족을 했었던 게 제가 딱 상담 받으러 갔을 때도 원장님이 저도 몰랐던 뒷사각턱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랑 광대가 많이 벌어져 있다고 해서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관리를 해주신다고 했는데 이거 관리를 받고 사진 찍을 때 딱 변화가 됐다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살짝 많이 게으른 편이어서 집이랑 가깝고 내 장점과 단점을 확실히 말해주고 귀가 솔깃하게 해주는 그런 곳으로 가고 싶은데 제 일 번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얼굴 직접적으로 만지는 거다 보니까 좀 얼굴이 예민할 때나 필러, 윤곽주사 이런 걸 맞았다 그러면 살짝 텀을 둔 다음에 받으러 가시는 게 아무래도 추천을 드리고요. 주의해야 할 사항들은 원장님이나 상담사분들이 되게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코 수술을 했다, 뭐 눈 수술을 했다 이런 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심하게 주의해야 할 사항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관리라는 걸 받아보니까 자존감이 높아진다라고 해야 되나? 받으면 받을수록 몸이 달라진다는 걸 느끼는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관리를 한 다음에도 꾸준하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래야 좀 계속 유지가 오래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관리해주시는 분이 말씀해주신 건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팔을 뒤쪽으로 쭉 펼쳐가지고 어깨를 이제 뒤쪽으로 넘겨서 어깨를 좀 펴준다든지 이런 점들을 해주시는 게 관리 후 유지에 되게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알아보시고, 저는 세수할 때 이렇게 손으로 해서 관리사분들이 해주신 것처럼 V라인으로 막 만들려고 그런 점들을 생활 속에 꼼꼼하게 유지를 하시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